아, 내 청춘. 그땐 가만히 있어도 빛이 났습니다. 손짓 하나에 사람들이 모여들고 웃음소리로 하루가 채워졌죠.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불 켜진 방 안이 더 쓸쓸하고 밥상 위에 수저 두 개 올려둘 사람도 없습니다. 그럴 때 속으로 묻습니다. 내가 이렇게 외롭게 살라고 평생을 버텨온 건가? 외로움 무섭습니다. 하지만 잘 보셔야 합니다. 외로움이 괴로운 게 아니라 외로움을 밀쳐내는 내 마음이 더 괴로운 겁니다. 탁! 이게 진짜 진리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가족이 옆에 있어도 외롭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람이 있어도 대화가 끊기면 마음은 여전히 허전합니다. 나이 들면서 외로움은 사람 수와는 관계가 없습니다. 대화가 끊긴 자리, 의미가 빠져버린 순간, 그때 더 크게 밀려옵니다. 가을 냄새가 짙어지는 요즘 그 허전함은 더 크게 다가옵니다. 아침 저녁으로 창문을 열면 선선한 바람이 들어오지요. 젊을 때는 그 바람이 그냥 스쳐가는 공기였는데 나이 들면서는 그 바람이 쓸쓸함으로 가슴에 꽂힙니다. 낙엽이 떨어지는 소리를 들으며 문득 생각합니다. 내 청춘도 저렇게 흩어져 갔구나. 아, 괜히 마음이 허전해지는 겁니다. 하지만 잘 보셔야 합니다. 외로움은 사람이 없어서 생기는 게 아닙니다. 내 안에 의미가 비어 있을 때 그때 찾아옵니다. 젊을 때는 일과 사람들로 마음이 가려져 있었습니다. 이제 그 가림막이 걷히니 드러난 건 바로 맨 마음이었죠. 그래서 외로움은 벌이 아니라 부름입니다. 이제는 바깥이 아니라 안을 돌아보라. 삶이 보내는 마지막 초대장 같은 겁니다. 사람들은 허전함을 달래려고 술을 마시고 TV에 기대고 쇼핑으로 채워봅니다. 순간은 덜 외로운 것 같지만 끝내 더 공허해집니다. 왜 그렇습니까? 밥은 밥으로 채워야 하듯 마음의 허기는 고요와 자각으로만 채워집니다. 외로움을 적으로 보면 싸움이 됩니다. 하지만 외로움을 친구처럼 바라보면 그건 내 마음을 단단히 세워주는 스승이 됩니다. 진짜 용기는 고요를 견디는 힘입니다. 고요를 피하면 외로움이지만 고요를 견디면 지혜가 됩니다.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그 외로움, 붙잡지 않으면 바람처럼 스쳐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우리의 외로움이 조금이라도 다스려질까요? 5가지 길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익숙한 습관을 내려놓으십시오. 외로움을 피하려고 켜는 TV, 채우려는 술잔, 과한 소비, 이건 불을 꺼놓고도 촛불 켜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한 어르신은 매일 밤 잠들기 전에 TV를 켰습니다. 외로움을 달래려고 밤마다 켜두는 TV, 잠깐은 곁이 된 것 같지만 깊은 밤이 되면 오히려 마음이 더 허전해질 때가 있습니다. 어느 날 전원이 꺼진 화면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본 어르신이 말했습니다. 아, 나는 나를 바라보지 않고 화면만 바라보고 있었구나. 그때부터는 잠들기 전에 라디오의 잔잔한 음악이나 책 한 장으로 마음을 쉬게 했습니다. 외로움이 사라진 건 아니지만 더 이상 괴롭지 않게 다가왔습니다. 무엇을 보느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어떤 마음으로 나를 채우느냐, 그것이 진짜 열쇠입니다. 둘째, 하루에 작은 리듬을 세우십시오. 특히 지금 같은 계절, 아침 저녁으로 맨발 걷기를 해보십시오. 차가운 흙과 풀잎이 발바닥을 스칠 때 마음 깊은 곳까지 시원해집니다. 우울증 약을 오래 드신 분이 매일 아침 20분씩 맨발로 공원을 걸으며 서서히 회복하셨다고 합니다. 걷는 게 제일 값싼 약이더라. 이 말씀 많은 걸 깨닫게 합니다. 탁 트인 하늘 아래 걷다 보면 외로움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그 외로움조차 품을 수 있는 힘이 길러집니다. 걸으면 사라지는 겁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 했습니다. 외로움도 그렇습니다. 오늘 한 걸음이 내일의 마음을 살립니다. 셋째, 따뜻한 말을 나누십시오. 마트 계산원에게, 버스 기사님에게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십니다. 이 한마디가 내 마음을 덮이고 동시에 누군가의 하루도 밝힙니다. 외로움은 사람이 없어서가 아니라 말이 끊겼을 때 찾아옵니다. 말 한마디가 내 외로움의 벽을 깨고 세상과 다시 연결시켜줍니다. 감사합니다라는 말은 짧지만 내 마음을 지켜주는 가장 든든한 방패입니다. 넷째, 해로운 관계에는 거리를 두십시오. 내 마음을 갉아먹는 모임, 나를 비교하는 인연, 정 때문에 붙잡지 마십시오. 어떤 분은 매주 나가던 모임이 있었는데 갈 때마다 집에 돌아와선 마음이 더 허전하고 기가 빨려 힘들었다고 합니다. 결국 그 모임을 끊고 혼자 산책을 시작했는데 그제야 마음이 편해졌다고 합니다. 사람이 사람을 살리기도 하지만 거리가 사람을 살릴 때가 더 많습니다. 다섯째, 마음을 붙드는 문장을 가지십시오. 외로움이 몰려올 때마다 이렇게 되뇌어 보세요. 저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저는 편안합니다. 짧은 기도 한 줄이 파도 같은 불안을 잠재웁니다. 삶이 무너져 내려올 때 붙잡을 줄 하나 있으면 그게 나를 다시 일으켜 세웁니다. 외로움은 벌이 아니라 삶이 내게 준 공부다. 이렇게 마음속에 새기십시오. 그래요. 나이 들면서 외로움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그건 피할 수 없는 길입니다. 그러나 괴롭지 않게 사는 길은 분명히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5가지 길, 익숙한 습관을 내려놓고 작은 리듬을 세우고 따뜻한 말을 나누고 해로운 관계에는 거리를 두고 마음을 붙드는 문장을 가지는 것. 이렇게 한 걸음씩 걸어가면 외로움은 더 이상 적이 아니라 내 삶을 단단히 빚는 마지막 스승이 됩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보신 후 댓글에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한 줄 남겨보세요. 그 짧은 감사의 말이 외로움을 덜어주고 또 내 마음에도 따뜻한 등불이 됩니다. 외로움은 벌이 아니라 삶이 우리에게 준 공부입니다. 그 공부를 끝낸 사람만이 고요 속에서 웃을 수 있습니다. 네, 그래요. 우리에게도 있었던 찬란했던 청춘이 가고 외로움이 왔지만 그 고요 속에서 삶이 자랍니다. 가진 건 줄어들었어도 마음을 나누면 풍요로워집니다. 사람은 떠나도 감사는 언제나 곁에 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한 걸음 고요 속을 걸어가면 외로움은 짐이 아니라 나를 단단히 빚어주는 큰 선물이 됩니다. 탁! 후련하게 고요 속 가장 자유롭게 사는 겁니다.